진주만 공격이 있은 지 불과 3일 후에 영국 해군과 일본군 사이에 벌어진 말레이 해전은 영국에게 큰 충격을 준 전투였습니다. 콧대 높던 대영제국의 해군과 그 대영제국의 자존심이라 불리던 최신의 전함 프린스 오브 웨일즈가 힘 한번 못 써보고 일본 해군기들에게 격침된 것이었습니다. 이 전투는 대함 거포시대의 종말을 알리는 전투로 항공 엄호가 없는 대형함이 항공기 공격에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준 대표적인 전투였습니다. 영국이 자랑하는 퀸 엘리자베스급 이번 항공모함인 프린스 오브 웨일즈. 어마어마한 비용을 들여 야심차게 건조된 이 항공모함은 영국 왕립해군의 자존심으로 최신의 F-35 전투기를 탑재한 6만 5천 톤급 대형 항공모함입니다. 하지만 80여 년 전 대영제국의 자존심이라고 불리던 또 다른 프린스 오브 웨일즈의 최후는 비참했습니다. 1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과 영국은 동맹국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같은 편이었지만 시간이 흘러 일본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영향력을 키워가자 아시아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던 미국, 영국 등의 서방 세력들은 긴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은 싱가포르를 중심으로 방어력을 키워가고 있었지만 우선순위는 본토 방어였기 때문에 아시아 지역에 많은 전력을 배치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영국은 2차 세계대전 발발 당시 전함 12척, 순양전함 3척, 항공모함 7척을 보유한 막강한 해군 전력이었지만 섬나라의 특성상 여유 있는 병력은 아니었습니다. 1940년 일본군이 인도차이나 반도를 침공하자 긴장감은 높아졌고 영국은 일본군을 견제하기 위해 함정들을 파견하기로 결정합니다. 당시 독일군 유보트들과의 치열한 전투 때문에 해군 지휘부는 전함 파견을 주저했지만 결국 처칠의 주장대로 소수정예의 함정들을 싱가폴로 파견합니다. 당시 불침함이라 불리며 영국의 자존심과 같았던 프린스 오브 웨일즈가 파견되고 중간에 순양전함 리펄스가 합류합니다. 원래는 신형 항공모함 인도미터블도 합류하기로 했으나 출항 중에 사고로 수리를 들어가는 바람에 합류하지 못하고 맙니다. 킹조지 5세급 입원함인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강력한 무장과 방어력을 가진 최신형 전함이었으나 독일의 비스마르크호 사냥작전에서 동행한 후드는 격침되고 혼자만 살아남은 아픈 기억이 있는 함이었습니다.
후드는 영국의 상징적인 군함이었지만 전투 개시 6분여 만에 탄약고의 명중탄을 맞고 침몰합니다. 승조원 1,400여 명 중에 생존자는 3명이었습니다. 이 함대의 책임자는 톰 필립스 중장이었으며 그는 싱가포르에 도착해서 대장으로 진급하게 됩니다. 12월 2일 두 척의 전함은 싱가포르에 도착합니다. 두 척의 거함을 비롯해 구축함 4척으로 편성된 영국의 제트함대는 남방작전을 펼치던 일본군에게도 위협이었습니다. 제트함대가 싱가포르에 있는 걸 알고 있는 일본 정찰기들은 눈에 불을 켜고 찾아다녔고 일본군의 말레이시아 상륙 소식을 들은 필립스 제독은 일본군 상륙 함정들을 공격하기 위해 12월 8일에 프린스 오브 웨일즈와 리펄스, 4척의 구축함과 함께 출항합니다. 9일 오후 일본군 잠수함이 제트함대의 출항을 발견하였고 남방함대 사령관인 오자와 지사부로 중장이 이끄는 정찰기와 순양함들도 제트함대의 정확한 위치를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필립스 제독은 공군으로부터 지원이 힘들다는 연락을 받았지만 함대의 위치가 항공기가 올 수 없을 거라고 예상되는 바다 한가운데였고 설사 적 항공기가 오더라도 막아낼 자신이 있었기에 크게 걱정하진 않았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말레이 해전 전까지는 바다 위에서 항행 중에 항공기의 공격을 받아 격침된 전함이나 순양전함은 없었기 때문에 항공기로 전함을 격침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믿었습니다. 12월 10일 오전 11시경 일본군 정찰기가 결국 제트함대를 발견하였고 엄청난 항속거리를 가진 일본군 폭격기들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공격에선 제트함대에게 큰 피해를 입히지 못했고 제트함대는 바로 대공 전투 준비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필립스 제독은 여전히 무선 침묵을 유지하며 따로 항공 지원을 요청하지도 않고 있었습니다. 11시 40분경에 시작된 뇌격 공격은 달랐습니다. 17기의 G3M 폭격기 중 9대는 프린스 오브 웨일즈를, 8대는 리펄스를 노렸습니다. 프린스 오브 웨일즈가 자랑하는 대공포인 폼폼포가 미친 듯이 불을 뿜었지만 일본군 폭격기들은 예상보다도 훨씬 빠른 속도로 접근해왔으며 결국 한 대밖에 격추시키지 못했습니다. 8발의 어뢰가 투하됐고 그중 한 발이 프린스 오브 웨일즈의 스크루 근처에 명중합니다. 폭발로 휘어진 스크루가 돌면서 선체를 찢어놨고 이 틈으로 엄청난 해수가 유입됩니다. 순식간에 선체는 13도나 기울고 내부가 침수되며 전원 공급도 중단되고 맙니다.
다행히 리펄스는 무사했지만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스크루 한쪽을 잃어 속도도 줄어들었고 함이 기울어 제대로 된 대공사격도 힘들었습니다. 이 공격 후 리펄스의 윌리엄 테넌트 함장은 무선 침묵을 깨고 구조 요청을 하게 되는데 이때 호주 공군의 전투기들이 출동하지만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상황이 끝난 후였습니다. 12시 20분경 일본군의 추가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26대의 폭격기들이 다시 들이닥쳤고 이번엔 프린스 오브 웨일즈와 리펄스에게 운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함이 기울고 전력이 끊겨 후방의 대공포들이 작동하지 않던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또다시 4발의 어뢰에 명중했고 그때까지 함장의 조암술 덕분에 잘 피해 다니던 리펄스도 폭격기 20대의 집중 공격으로 5발의 어뢰를 얻어맞습니다. 격렬한 반격으로 2대의 적기를 격추시키지만 결국 12시 33분 리펄스는 전복되면서 침몰합니다. 한편 만신창이가 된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끈질기게 저항 중이었지만 추가로 날아온 일본 폭격기들의 폭탄이 갑판에 명중되며 숨통이 끊어집니다. 결국 필립스 제독은 퇴함을 명령하고 근처의 구축함들이 구호를 시작합니다. 1시 20분경 영국의 자존심이라 불리던 프린스 오브 웨일즈는 바닷속으로 완전히 사라집니다. 필립스 제독은 배와 운명을 함께했고 프린스 오브 웨일즈의 함장인 존 리치 대령도 전사합니다. 톰 필립스 해군 대장은 2차 세계대전 중에 전사한 연합군 중 가장 높은 계급의 전사자였습니다. 이 전투에서 일본군의 피해는 미 귀환 기체 5기였는데 영국군은 840명이 전사하고 2척의 대형함이 침몰합니다. 다음날 이 소식을 들은 처칠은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태평양에는 일본 해군에 대적할 만한 연합군의 해군 전력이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으며 이후 자바해전과 실론해전을 거치며 영국 해군은 태평양에서 완전히 축출됩니다. 말레이 전투는 해전의 주역이 대형 함포에서 항공기로 옮겨졌다는 사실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연합군은 일본군이 가진 장거리 대함 공격 능력과 뇌격 능력을 무시하고 있었기에 진주만과 말레이 해전에서 혹독한 대가를 치릅니다.